6번 봐요. 네, 6번 보면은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다항함수 fx가 가조건이 있고요. 뭐 얘와 얘 사이에 있대요. 그 다음에 나조건을 보니까 극한이네요. 자, 극한은 기본은 대입이어서 분모가 0 되잖아. 1 대입하니까. 아, 그러니까 뭐야. 나조건에서 보면은 fx라는 놈은 x에다 1을 대입하면 0이 돼야 되니까 아, x-1이라는 인수가 있고 이 뒤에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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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겠네요. 그지? 근데 얘가 fx가 지금 몇 차 함수야? X가 몇 차 함수야? 이거를 알려주지 않았어. 다항함수라고만 했지. 그러면 나조건에서 일단 알 수 있는 건 얘가 인수로 있고 그 다음 극한값이 4분의 1이구나. 그지? 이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럼 얘가 fx가 다항함수니까 최고차항이 몇 차 함수야? 이 정도를 알아야 되는데, 그지? 그걸 이제 가에서 구하라는 소리야. 가에서. 만약 이게 서술형 풀이잖아. 서술형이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fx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구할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가냐라고 보니까 그러면 얘가 지금 보니까 fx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작거나 같다. 왠지 뭐야? 샌드위치 공식이 좀 생각나잖아. 그지? 그럴 것 같지. 그러니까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눌 거야. 나누면 2x제곱 마이너스 5x, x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2 마이너스 x제곱분의 5가 되고요. 그죠? 얘는요, fx를 뭘로 나눠요? X제곱으로 나눠요. 그죠? 얘는요, 2 더하기 <clears throat> 2 더하기 x제곱분의 2가 될 거야. 그리고 요 앞에다가 전부 다 뭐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를 다 붙여보자고. 무한대로 갈 때 여기도 x에다가 붙이면 없던 등호가 생기는데 어차피 여기는 등호가 있었죠. 근데 얘 여기 극한값 구해봐. 얘 극한 얼마야? 얘 0 되고, 그죠? 2네요. 얘 극한, 얘 0 되고, 얘 얼마야? <clears throat> 2죠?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누구? 요 녀석은, 그지? 요 녀석은 뭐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따라서 얼마야? 아, 얘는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맞아? 그럼 이제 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그지? 분모가 2차야. 아, 따라서 분자도 몇 차여야 돼? 2차야죠. 그죠? 그 다음에 계수의 비가 극한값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 2가 돼야죠. 맞아? 즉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차이고 최고차수가 2차고 계수가 2구나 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fx는 2x제곱 하고 뒤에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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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을 거야 라는 걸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이게 이제 서술형이 아니라 만약에 객관식처럼 가잖아. 그러면 봐. 객관식처럼 가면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어. 뭐냐면 2차 함수 y는 ax제곱에서 최고차항 계수 이 a는 뭐 관련돼 있어요? 물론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하고도 관련이 있지만 뭐하고도 관련돼 있어? 폭과도 관련돼 있죠. 폭. 그치? 최고차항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떻게 돼? 더 뾰족해지고, 그치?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떻게 생겨? X축에 더 달라붙는 요런 놈이잖아. 그치? 그 말은 왼쪽에 있는 2차항 계수가 2야. 오른쪽에 있는 2차항 계수가 얼마야? 2야. 똑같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함수와 오른쪽에 있는 2차 함수의 뭐는 똑같아? 폭은 똑같다라는 거야. 폭은. 이런 식으로 폭은 똑같다. 맞아? 그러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면, 자, 뭐라고 할까요? 얘는요, 뭐예요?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야? 0,2이면서 포물선이야. 자, 좌변 얘는요, 2배 x제곱 마이너스 해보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결론만 알고 있으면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4분의 5의 전체 제곱에다가 2 곱하기 16분의 25에다가, 그지? 이게 생겼죠. 그러니까 8분의 25니까 마이너스 8분의 25예요. 즉 꼭지점의 좌표가 4분의 5, 8분의 25입니다. 마이너스 8분의 25. 자, 그러니까 만약 x축, y축 이렇게 그으면 얘 먼저 그릴게요. 얘 까망이로 할게요. 얘는 4분의 5, 뭐 여기에 있으면서 요점 0,0 지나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생긴 놈이야. 그지? 근데 여기서 보면 양의 실수랬어. 그러니까 fx는 이 까망이, 선생님 지금 여기 그림 그렸죠? 이 까망이보다는 어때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얘를 빨강이로, 파랑이로 할까? 얘는 어떤 놈이야? 0,2 지나면서 폭은 어떻게 된다고 해서 얘랑 똑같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얘하고 이쪽하고요. 이쪽하고 지금 우리 양수만 생각하자고 했잖아요. 이쪽하고, 그러니까 얘는 우리 볼 필요 없어. 얘도 이쪽만 볼 거야. 이쪽만. 이렇게 생긴 얘만. 얘만 볼 거야. 얘만. 얘는 볼 필요도 없어. 지금 보면 이 파랭이 이 폭과, 그죠? 이 까망이 이 폭이 쭉 올라갔을 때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절대 안 만나죠. 폭이 똑같잖아요. 만약 폭이 얘가 조금 더 가파라야지만이, 만약에 파랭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까마귀가 절대값이 더 커. 그래야 이렇게 생겨도 이렇게 가팔라서 이렇게 관통할 거 아니야. 근데 뭐야? 똑같다고, 폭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기니까 절대 안 만나죠. 그러려면 누구? 이 fx도 폭이 얘네들하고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될 거 아니냐. 같아야 돼. 만약에 2x제곱보다 fx 최고차항의 계수가 작아봐. 그럼 어떻게 생기겠어요? 얘보다 좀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지? 얘가 2니까. 얘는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니까 뭐야? 이거를 조건을 만족을 못하죠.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맞아. 빨갱이가 이렇게 생겼으면 2보다 만약에 작아. 만약 2보다 크다고 쳐봐요. 그럼 어떻게 생기겠어? 언젠가는 이 파랭이를 어떻게 되겠어? 뚫어버리겠지? 그럼 또 이 조건을 만족을 못하겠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거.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거. 뭐다? 아, fx는 다른 건 몰라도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다? 바로 얘네들하고 똑같아. 2x제곱, 2x제곱이니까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2x제곱이야 라고 바로 가는 거야. 알겠어? 실전 문제 풀 때는. 그지? 물론 서술형은 왜 그러는지 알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을 보면, 그지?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아까 얘기했죠. f1이 얼마예요? 0이에요. 따라서 fx는 뭘 가지고 있어야 된댔어? x-1이라는 놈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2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2인 2차니까, 여기에 2x라고 1차가 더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에 누군가가 더 있겠죠? 그걸 모르니까 플러스 a 있나요? A 없죠? a라고 하겠습니다. 플러스 a라고. 이게 이제 fx라는 거야. 그걸 이제 나에다 다시 집어넣으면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도 뭐야? x-1이 인수가 있어야 되고, 인수분해하면 해봐요. 얼마 여기에? 플러스 3이 있어야죠. 분자는 fx야. 그러니까 x-1 곱하기 2x 플러스 a예요. 따라서 0분의 0꼴이니까 x x 없어지죠. 그지? 뭐 대입하니까 4분의 2 더하기 a가 나와요. 그지? 이건 내가 구한 거고 문제 조건에서 얘가 얼마래? 4분의 1이래요. 따라서 2 더하기 a가 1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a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겠다. 자, 그럼 fx 끝났네요. fx야 너 뭐야? 했더니 나는 x-1 곱하기 2x 마이너스 1이야 이거야. 그지? 거기다 f3, 3 대입하라니까 대입해봐. 2 곱하기 2, 3은 6에서 1 빼니까 5가 돼서 정답은 2, 5, 10. 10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